고구려의 남진과 평양성.
네, 앞서 보셨던 거와 연결해서 이제 고구려의 세 번째 수도인 우리가 평양으로 천도한 이유를 이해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평양에서는 네, 고구려의 왕성으로 알려진 이제 장안성이란 것들이 주목이 됩니다. 이 장안성으로 이동한 이유, 그리고 장안성의 구조적인 특징을 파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고구려의 평양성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도 역시 중요한 도시, 중요한 관방시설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임진왜란 당시에는 조선과 어, 명의 원군과 그리고 일본의 아주 치열한 격전이 벌어졌던 것이 유명한 어, 사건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제 가까운 근대 청일전쟁 기간에도 평양성에서 청과 일본군의 전쟁이 벌어진 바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장기간 평양성이 수리가 되고 다시 사용이 되었는데 에, 실제로 우리가 고구려의 성의 흔적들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물론 일부 구간에서 이러한 고구려의 성의 흔적들이 명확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한편 평양에서는 네, 고구려의 궁궐인 안학궁이란 곳이 존재합니다. 예, 안학궁 그리고 이 평양성, 도대체 궁궐이 왜 평양 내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을까요? 이게 무슨 관계일까요? 예, 평양성 내에서 그리고 평양 일대에서 다시 한번 왕이 거주하고 있는 성에 이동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현재 평양성으로 불리는 성은 고구려 때는 무슨 이름으로 불렸을까요? 정답은 장안성입니다. 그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고구려가 세 번째로 옮기게 되는 이 평양, 네, 장수왕 십오 년, 네, 사백이십칠 년에 고구려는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는 천도를 단행합니다. 대동강에 인접한 이 평양은 고조선의 수도인 왕검성이 위치한 곳으로도 알려져 있고요. 고조선이 멸망한 뒤에는 한사군 중에 하나인 낙랑군이 설치돼서 아주 장기간 유지가 되었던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이 고구려가 두 번째로 유지했던 국내성 같은 경우는 어, 지형이 상당히 협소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주변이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 쌓여 있다는 한계가 있죠.
예, 때문에, 어, 미천왕 때에는 낙랑군을, 낙랑군을 축출하게 됩니다. 이 낙랑 세력을 축출하게 되면서, 예, 대동강 일대에 있던 이 지역이 고구려에게, 어, 영역으로 편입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고구려는 이 지역을 평양을 수도로 삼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관심을 가지게 됐죠. 예, 평양 지역은 외부로 나가기 위한 굉장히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여러 국가의 여러 세력의 행정 중심지였기 때문에 문화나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요지에 해당되는 곳이었죠. 물론 이런 평양 지역은, 어, 백제 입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예, 결국, 어, 낙랑군이 없어지게 되면서 백제도 북쪽으로 진격을 하고 고구려도 남쪽으로 진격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런 과정에서 고구려의 고국 원왕이 백제 공격에 맞서 싸우다가, 어, 전사라는 이런 일도 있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후손들인 특히 광개토왕 같은 경우는 수도는 아니었지만 평양에 아홉 개 절을 만들면서 아주 적극적으로 도시로 경영을 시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예, 특히 이런 평양에 대한 관심은, 어, 광개토 대왕의 아들이었던 장수왕이 실제로 수도를 옮기게 되면서 현실화됩니다. 광개토왕과 장수왕의 이러한 남진 정책과 관련해서 천도의 이유가 대-, 대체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 한반도 남부 지역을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보다 안정적으로, 예, 평양이 주목을 받았겠죠. 예, 그렇지만 수도를 옮기는 것이 과연 이런 전쟁을 위한 목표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겠죠. 네, 분명히 정치적인 내용도 있었을 겁니다. 예, 그 특히 고구려는 이 내부적인 입장에서 이 천도를 통해서, 예, 기왕에 이제 국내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이러한 귀족 세력들을 견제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판을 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목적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장수왕이 그렇다면 평양으로 천도를 하게 됐어요. 이 평양이라는 도시, 현재 북한의 수도인 평양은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여기서도 과연 어느 지점에, 어, 왕성이나 이런 시설들이 들어갔을까에 대한 많은 관심과 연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단 평양의 동쪽에 위치한 이 대성산에 있는 대성산성 주변 지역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예, 고구려도 역시, 어, 졸본이나 국내성에서 이러한 도성제를 구성했던 것처럼 처음에 평양에서는, 어, 동일하게 산성과 평지성을 중심으로 도성을 구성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렇게 봤을 때, 어, 대성산성을, 어, 대표적인 산성으로 지목하는 데는 아무런 이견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평지성의 경우는 학계에서 대성산성의 남쪽 아래쪽에 있는 이 안학궁이라는 궁전과 한편으로는 대동강 강변에 위치한 청암리 토성, 이 두 가지로 보는 견해들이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안학궁은 네, 궁궐이면서 궁궐을 감싸는 네, 둘레 이천사백팔십팔 미터의 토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조사를 통해서 내부에, 어, 오십이 채나 되는 건물이 총 다섯 개 구역으로 나누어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본다면은 왕성으로 파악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네, 그런데 문제는 이 궁궐 아래쪽에서 고구려의 돌방 무덤이 조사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돌방 무덤, 석실분을, 어, 대체로 북한 학계에서는 안학궁 이전에 있었던 흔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석실분은 보통 오에서 육 세기 때 나오는 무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아주 늦은 시기에 무덤이 사용이 됐는데 그 무덤이 위에 궁궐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고구려가 과연 안학궁을 쓴 게 맞느냐라는 어, 이견이 나오게 됐죠. 네, 그래서 최근에는 어, 안학궁은 고려시대 때 궁궐터가 아닌가, 내지는 관청터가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된다면은 이 강변에 있는 청암리 토성이 오히려 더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네, 청암리 토성도 둘레가 삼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큰 토성이 됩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일제강점기에 여기가 조사가 되고 현재는 많이 파괴가 된 상태라서 고구려의 유물이 출토는 되고 있지만, 예, 과연 왕성이 맞는지에 대해서도 이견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네, 북한 학계에서는 명확하게 안학궁을 고구려 초기에 평지 왕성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 앞서 평양 평, 청암리 토성 같은 경우는 이보다 훨씬 이전에, 예, 고조선 시대의 왕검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이후에 고구려가 재사용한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죠. 네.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안학궁이 고려시대 건물이라면, 네, 어, 고려시대 때도, 어, 수도 개성에 이제 별도인 서경이, 어, 갖추어지게 됩니다. 예, 그렇지만 이 정도 규모라고 하면은 정말, 어, 개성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대규모 왕궁 규모에 해당이 되는데, 왜 이런 것이 여기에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를 설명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지역이 정확한 왕성인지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가 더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대성산성은 평양에서 지금 네, 동쪽에 있는 대성산을, 어, 계곡을 중심으로 둘러싸고 있는 굉장히 큰 규모의 성입니다. 그리고 바로 남쪽 아래쪽에 있는 것이 안학궁이 되겠습니다. 예, 청암리 토성은 어디 있느냐고 하면은 지금 대동강변에 위치합니다. 안학궁보다 규모가 더 크죠. 네, 그래서 현재 이 두 지점이 어떤 것이 궁전인지에 대해서 논란이 있다라는 것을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대성산성의 문지가 되겠습니다. 이 문은 예, 북한에서, 어, 근래 복원을 한 모양이고 부분 부분적으로 역시 고구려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안학궁의 모습입니다. 지금 대성산성의 밑에 있는 안학궁은 바깥쪽은 흙으로 쌓은 토성으로 둘러져 있고, 그리고 토성 바깥쪽은 물이 흐르는 해자가 있어서 방어와 조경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굉장히 빽빽하게 많은 왕궁과 건물들이 있어서 궁궐의 면모를 갖추고 있다라는 것을 현재 북한학계에서는 복원도를 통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네, 고구려의 장안성이 되겠습니다. 네, 장안성이라는 이름, 어, 이 장안성은 도대체 무엇인가? 예, 기록에 의하면은 고구려 양원왕 팔 년 오백오십이 년에 새롭게 장안성을 축조하고, 예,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에는 장안성으로 천도하였다라는 기록이 보입니다. 예, 어, 분명 앞서서 지금 장안성 이전에도 도읍이 있었죠. 네, 이 평양 시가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장안성, 예, 동일한 평양 내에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우리는 네, 천도라기보다는 네, 이동했다라고 해서 이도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장안성이란 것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네, 장안성은 외벽의 둘레가 총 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내벽의 둘레를 다 더하면 둘레가 무려 이십삼 킬로미터가 되는 대규모 시설이 되겠습니다. 네, 기존의 고구려의 도성의 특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할 겁니다. 네, 평지성과 산성의 조합이었다. 어, 이것을 기억하고 있을 텐데 이 장안성은 평지성과 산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네, 이런 것들은 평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모든 규모를 다 갖추고 있는 아주 대규모의 시설을 갖추면서 두 가지 역할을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런 구역부터 어, 귀족들이 거주하는 구역, 그리고 전쟁이 났을 때 피신할 수 있는 산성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장안성 내부에는 바둑판 모양이 아주 정연한 격자형의 도시구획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보통 바둑판 모양, 우리가 이제 한자로 하면 바, 어, 발을, 예, 정자, 우물 정자를 써서, 예, 우물 정자 모양으로 도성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최근에는 뭐 농경지들 이렇게 반듯반듯한 것들이 보이는데, 어, 이런 것들이 사실 정전제라고 해서 아주 모범적인, 네, 아주 모범이 돼야 된 표준적인 이런, 어, 시스템으로 많이 중국에서부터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런 정전제의 정연한 모습이 장안성 내부에 갖춰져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사실 이 구조의 연원은, 어, 북위의 낙양성, 그 다음에 수의 대흥성 같은 이런 도성의 구조에서도 일부 영향을 받았던 것이 아닌가라는 견해도 존재합니다.
네, 장안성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면은 전체 둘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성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내부에는 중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내성이 존재하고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지역에는 북성이 존재합니다. 네, 평상시에 이렇게 거주를 하다가 전쟁이 나면 좀 더 높은 지역으로 피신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의 그림은 조선시대, 조선시대 때 평양의 모습입니다. 예, 현재도 이 평양의 모습들이 갖춰져 있고 이 바깥쪽으로는 현재 도시의 구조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가장 위쪽에 있는 성이 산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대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방어와 생활에 유리한 구조라는 것을 우리가 어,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고구려 때 평양성의 모습이 그대로 고려와 조선시대도 재활용이 됐던 것이죠. 네, 그렇다면 우리가 장안성이란 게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네, 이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장안성으로 옮길 때 고구려는 상당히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불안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예, 특히 안원왕이라는 왕이 죽고 나서 내부적으로 왕위의 분쟁이 있었고요. 이것이 수습되지 않은 상황에서 외부에서는 북방의 이민족들의 위협이 고조가 됐습니다. 네, 이런 것을 틈타서 백제와 신라가 바로 어, 평양 남쪽으로 밀고 올라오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고구려 입장에서는 도성을 강화하고 방어를 강화하고 한편으로는 왕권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장안성을 건립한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예, 장안성은 이렇게 행정 그리고 군사가 결합된 도성으로 활용이 됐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이런 도성도 어, 당나라와의 전쟁 과정에서 어, 굉장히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아주 수차례 포위를 됐으나 이것을 아주 적절하게 방어를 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고구려가 멸망할 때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던 네, 연개소문이 등장하게 되고, 연개소문이 죽으면서 자식들 간의 사후에 분쟁이 발생하죠. 네, 그러면서 이런 결국은 국령, 내부적인 분열을 극복하지 못하고 육백육십팔 년에 신라와 당의 연합군에 의해서 함락이 되면서 예, 결국 장안성은 고구려의 마지막 수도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고구려는 남진 정책을 통해서 이 평양의 경제적, 지리적인 이점을 아주 잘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예, 결국 장수왕 때 국내성으로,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천도를 단행하게 되었고, 예, 처음에 평지성과 산성의 세트 구조로 있던 도성체제를 이루었으나 예, 오백팔십육 년에 장안성으로 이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장안성은 자연적인 지형을 이용해서 평시와 전시에 모두 쓸 수 있는 아주 복합적인 구조라는 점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는 그런 도성의 시스템이었습니다.
예, 이 잘 갖춰진 이 시스템은 결국 조선시대까지도 평양의 도성으로, 어, 도서, 도시로 유지가 되면서 그대로 활용이 됐다라는 것을 보면 이 구조의 완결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